안녕하세요. 오늘은 건축관계 법령에 대해서 여기에서 나온 문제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첫 번째 페이지 59페이지인가요? 59페이지를 보시면 다른 분들 방어구역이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하여튼 여기서는 안 나왔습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알고 계셔야 돼요. 이게 뭔 말인지, 실내 마감재가 뭐고 특히 내화 구조가 뭔지, 강도를 유지하기 위해 주요 구조부를 내화 구조로 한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요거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 해당 층, 지하층에 대해서 해당 층 높이가, 그죠? 바닥으로부터 지표면까지 평균 높이가 해당 층 높이의 2분의 1 이상인 것을 말한다. 요건 기본이기 때문에 요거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걸 이제 식으로 나타내는 게 이거고요. 이제 첫 번째는 이제 문제가 여기서 나왔습니다. 주요 구조부. 여기, 근데 비유형 때 진짜 쉽게 나왔어요, 이거. 오늘 너무 쉽게 나왔고 할 말도 없는데, 다음 중 주요 구조부로서 옳은 것은 이렇게 나왔는데, 여기서 3개 나왔죠. 여기서 사익기둥 차양하고 5개 계단인가? 요거 하고 보 이렇게 4개 나왔거든요. 이렇게 해갖고 뭐가 옳은가? 당연히 보가 맞죠. B유형 때는 이렇게 쉽게 나왔습니다. 근데 A유형 때도 이게 나왔는데, 그러니까 두 번 다 나왔는데 그렇게 이것보다는 어렵게 나왔던 것 같아요. 근데 하여튼 주요 구조부 같은 경우는 외우고 계셔야 됩니다. 이거 그대로 그냥 그림 그대로 외우시는 게 좋아요. 굳이 이걸 옆으로 해갖고 내력벽, 기둥, 바닥보 이렇게 하지 말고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줄여갖고 지준애기 바보 이렇게 외우라고 다른 유튜버 분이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렇게 외우셔도 되고요. 그리고 여기 중요한 것만 이거는 시험에 안 나왔는데 중요한 거니까 말씀드리고 넘어갈게요. 여기서는 이제 개축, 재축을 보셔야 되는데, 이거 어쨌든 두 개 다 뭐예요? 동일한 규모로서 다시 짓는 건데, 얘는 하나는 이제 천재지변 때문에 그런 거고요. 이거가 중요하죠. 천재지변으로 인해서 그런 거고요. 천재지변이나 기타 재해에 의해서 그런 거고, 개축 같은 경우는 기존 건축물의 전부 또는 일부, 네, 여기 내력벽, 기둥, 보호, 지붕틀 3개 이상이 포함되는 경우를 말하는데, 전부 또는 일부를 철거하고 그 대지 안에 종전과 동일한 규모 범위 안에서 건축물을 다시 축조하는 것을 말한다. 그러니까 둘 다 어찌 됐든 동일한 규모의 범위 안에서 다시 짓는 건데, 얘는 재축은 천재지변 때문에 그런 거고, 개축은 건축주 마음대로 그렇게 결정하는 거겠죠. 근데 이게 시험에 나오진 않았지만 어찌됐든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거. 그래서 말씀드리고요. 이 시험에 나온 거는 여기입니다. 배수선.
대수선이 여기 이제 나왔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게 뭐 여기 뭐 세 개, 이게 또 쉽게 나왔어요. 근데 건축물의 기둥, 뭐 내력벽, 주계단 이게 이제 요거를 이제 그 수선 변경 증설을 하는 것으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것을 말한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아, 근데 A 유형 때는 좀 어렵게 나왔는데 B 유형 때는 쉽게 나왔던 게 이거 그냥 이거 중에 뭐 세 개를 고르는 거예요. 요거 세 개가 들어간 게 답이에요. 그러니까 뭐 옳은 것을 고르라 그랬겠죠. A, B, 뭐 1번부터 4번까지 있는데 뭐 그 저거하고 섞어갖고 주요 구조부 해갖고 주요 구조부가 아닌 거 사익기둥, 최하층 바닥, 뭐 작은보 차량 5개 계단 기초 요거하고 섞어갖고 이렇게 나왔었는데 그렇게 나오면 굉장히 쉽죠 사실. 근데 A 유형에서는 요거 나왔습니다. 이거 다가구 주택, 간 경계벽 또는 다세대 주택 세대 간 경계벽을 증설 또는 해체하거나 수선 또는 변경하는 것 해서 그 보기가 1, 2, 3, 4 있었는데 옳은 거를 고르는 걸로, 그것도 역시 옳은 걸 고르는 걸로 나왔어요. 대수선 때는 옳은 거 고르는 걸로만 나왔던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여기도 중요하니까 여기 1번부터 8번 다 보셔야 됩니다. 대수선 100% 나와요. 어떤 구조든 간에 요거는 반드시 나오기 때문에 이거 꼭 외우셔야 됩니다. 이건 뭐 이거 답이 없습니다. 누가 대신 뭐 외워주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이 꼭 외우세요. 그리고 이거 뭐 재료 구분해서 이건 기본이니까 뭐 내화구조, 방화구조 이건 아시죠? 뭐 이거는 이제 화재에 견딜 수 있는 성능을 가진 거고요. 화재에 견딜 수 있는 성능. 그러니까 이게 참을 내자, 불화자. 그래서 불에 견딜 수 있다는 뜻이잖아요. 방화 구조는 말 그대로 그 방, 막을 방, 불화, 불을 막는다라는 거기 때문에 화재 확산을 방지하기 위한, 막기 위한 구조거든요. 그 정도 알고 계셔야 되고요. 불연 재료 개념 알고 계셔야죠. 불에 타지 않는 거. 그죠? 그 다음에 준불연 재료. 이거는 뭐 불연 재료에 준하는 성질을 가진 재료로 싸면서 나오고, 난연 재료는 불에 잘 안 타는 거. 이거 알고 계셔야 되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제 건축 면적, 바닥 면적, 연면적, 건폐율, 용적률 이거 알고 계셔야 돼요. 이거는 뭐 바닥 면적이 뭐냐, 연면적이 뭐냐 이렇게 나오진 않지만 물론 이제 A 유형에서는 나왔어요. 그 바닥 면적이 뭐냐. 아, 맞아. 이거 나왔어요. A 유형에서 지금 얘기하다 보니까 나왔는데 뭐 수평 투영 면적으로 한다. 얘도 수평 투영 면적으로 한다잖아요. 이제 건축 면적 같은 경우는 이제 외벽이죠. 그러니까 이제 건물이 건물이 예를 들어서 이제 이렇게 대지가 이렇게 있고요. 건물이 여기 이렇게 있다 그러면은 요거가 이제 외벽이죠. 외벽. 요거를 이제 수평 투영 면적이죠. 요거에 대한. 그죠? 근데 이제 바닥 면적이란 건축물의 각 층 또는 그 일부로서 벽, 기둥 또는 이와 유사한 구획선을 중심으로 둘러싸인. 그러니까 외벽이 아닌 건 바닥 면적인 거죠. 쉽게 얘기하면요. 그렇게 해서 꼭 구분해서 외우세요. 이거 A유형에서 나왔어요. 이게. 두 개 다 수평 투영 면적이기 때문에 헷갈릴 수 있습니다. 연면적은 안 어렵죠. 연면적은 뭐 각 바닥 면적을 다 합친 거니까 뭐 1, 2, 3, 4, 5층 뭐 다 합친 거죠. 뭐 1층은 30제곱, 2층은 뭐 20제곱, 3층 20, 4층 20, 5층 20 하면은 110제곱. 그게 연면적이 되겠고, 건폐율은 대지 면적에 대한 건축 면적의 비율이니까 알아서 잘 공부하십시오. 용적률은 대지 면적에 대한 연면적 해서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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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뭐 하나하나 다 가르치려고 하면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이 어차피 다 아시니까. 그리고 다음 중요한 게 층수의 산정 같은 경우는 그냥 기본이니까 외워두세요. 4m마다, 그러니까 이게 확실하지 않은 거, 층이 확실하지 않을 때는 이제 건축물의 높이 4m마다 하나의 층으로 산정한다는 거 정도 알고 계셔야 되고, 두 번째 나왔던 거 여기 나옵니다. 이거 방화구획 설치 기준. 요거는 저는 문제가 어떻게 나왔는가 하면 여기 있죠. 11층 이상 건물로 나왔고요. 200m, 그리고 불연재가 아니었죠. 저는 그냥 불연재가 아니었고 그냥 200이었고 여기 이제 스프링클러가 있어갖고 이제 600으로 계산하는 문제가 나왔어요. 여기 보시면 이제 10층 이하의 층은 바닥 면적 1000m 이내마다 구획이고요. 11층은 그 200m마다 구획이기 때문에 이거 합쳐갖고 총 몇 개로 할 수 있는지 이거 나옵니다. 이거 잘 계산하는 거 잘 뭐 그렇게 어렵진 않으니까. 뭐 내장재가 불연재인 경우 500m마다 하는 건데 저 같은 경우는 불연재는 아니었고요. 11층 이상 같은 게 뭐 10 몇 층이었는데 하여튼 그래서 하여튼 11층 이상부터는 어찌됐든 완전히 기억났습니다 지금. 11층 이상부터는 어쨌든 3배잖아요. 그 스프링클러다면 3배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그 1, 2, 3, 4번이 있었는데 뭐 9층은 뭐 몇 개다 방화구역이, 그죠? 그리고 뭐 5층은 몇 개다 그렇게 나오고 뭐 11층은 몇 개다 이렇게 나오고 뭐 18층은 몇 개다 이렇게 나왔어요. 아 맞다, 이렇게 나왔고 2번이 답이었습니다. 어찌됐든.
연면적이 3000이었기 때문에 3개. 아, 5000이었나? 아, 5개였던 것 같습니다. 5개가 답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지. 그렇지. 바닥 면적이 5000이었어요. 그렇지. 바닥 면적이 5000이었기 때문에 2번이 5개가 답이었어요. 나머지는 다 틀린 얘기였습니다. 뭐 1층도 5000m, 예를 들어서 1층인가 몇 층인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하여튼 10층 이하인데 거기 같은 경우는 뭐 5000인데 뭐 3개 이렇게 돼 있었고, 11층 이상에서 나온 것도 뭐 3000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2, 3, 6이니까 6, 3, 18, 6, 4, 24, 6, 5, 30. 5개가 돼야 되는데 뭐 예를 들어서 4개라고 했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옳은 거를 고르라고 해갖고 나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예, 기억이 완전히 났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거 요것도 뭐 이건 뭐 기본적으로 알고 계세요. 이거는 알고 계셔야 되는데 뭐 나오진 않았지만 어찌됐든 설치 기준이 나왔습니다. 여기 이 부분 나옵니다. 출입구 유효너비 0.9m 이상. 이거 두 번 다 나왔어요. A 유형 때 나왔던 게 요거예요. 0.9m 이상 유효 높이는 2m 이상이어야 한다. 일체형 셔터 출입구 기준 여기 나왔고요. 그리고 B 유형 최근 거에서는 요 1번 부분이 나왔던 것 같은데 하여튼 여기도 두 번 다 나왔기 때문에 설치 기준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됩니다. 예, 이렇게 해갖고 하나, 둘, 셋, 넷. 이거 네 문제밖에 안 나왔나? 좀 더 나왔을 수도 있는데 하여튼 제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것 중에서 나왔거든요. 어차피 나와봤자. 그렇기 때문에 요거 확실히 정리하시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건 뭐 내용도 많지 않으니까 뭐 열심히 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아요. 예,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